영하 10도의 강추위 속에서도 겨울방학을 뜻있게 보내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학교장 추천으로 전국에서 모인 고등학교 1, 2학년 학생들은 한국청소년연맹의 주선으로 일반 군부대 명예 입소해서 3박 4일간의 병영생활을 함께하면서 국군장병의 노고를 몸소 체험했습니다. 학생들은 군인들과 같은 규칙적인 집단 생활을 하면서 질서의식과 강인한 정신력 그리고 협동 단결심을 익혔으며 정신교육을 통해 국가가 처해 있는 오늘의 현실을 올바르게 배우는 기회도 가졌습니다.